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이탈리아 여행을 도와드리고 싶은 이상호 가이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저와 함께 바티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예정입니다. 바티칸에 대한 전반적인 이야기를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이제 3일 뒤에 로마에 잠깐 내려갈 일이 있는데 그때 실제로 바티칸 박물관에도 들어가 보고 베드로 성당에도 들어가 보고 해서 실전편 영상을 또 추가로 제작할 예정이니까 혹시나 바티칸 여행을 준비하고 계시다면 이태리부부 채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도를 한번 살펴볼까요? 로마 테르미니 역이 이쪽에 있고요. 여기서 바티칸은 테베레 강을 건너서 넘어가면 여기에 있습니다. 가실 수 있는 가장 보편적인 방법은 지하철을 타고 가는 거죠. 지하철 A선을 타고 여기가 오따비아노 역이고요. 여기가 치프로 역이에요. 어디든 상관없습니다. 내리신 다음에 박물관 입구까지는 걸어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이동하시면은 박물관 입구에 도착하게 됩니다. 베드로 광장은 오따비아노 역에서 이렇게 쭉 내려가면 여기가 베드로 광장. 이렇게 되겠고요. 바티칸이 뭔지 어원에 대해서 또는 바티칸의 역사가 어떻게 되는지는 저희가 바티칸 투어 때 설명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현지 투어를 꼭 신청해서 참여해서 둘러보신다면 좀 더 유익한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것까지 이야기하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참고로 알고 계셔 주세요. 네. 오늘은 전반적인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글 지도를 가져왔는데 여기 보시면은 중요한 부분만 제가 표시를 해놨습니다. 여기가 박물관 입구와 출구고요. 여기가 성당 입구와 출구가 되겠습니다. 크게 세 개 파트로 나눠볼 수 있고요. 박물관에 입장하시게 되면 이제 시스티나 소성당을 거쳐서 베드로 성당까지 이렇게 갈 수 있는 길이 있고요. 성당으로 입장하면은 박물관 쪽으로 못 와요. 그러니까 이렇게는 가능한데 이렇게는 못 간다는 거죠. 역방향으로는. 그거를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티칸 박물관 입구예요. 여러분이 여기 위치에 도착하게 되면은 지금 이 사진에 나오는 풍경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쪽 편이 입구고요. 여기 조각상이 올라가 있는 미켈란젤로와 라파엘로 조각상이 서 있는, 자, 여기가 출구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저희가 투어 때는 이 박물관만 보는 게 아니라 베드로 성당까지도 둘러보기 때문에 요 출구의 모습은 여기 출구 쪽으로 이쪽으로 나오진 않는 거죠. 네, 요 입구로 들어가서 나중에 베드로 광장 쪽으로 나오게 되는, 보통의 투어는 그렇게 진행되게 됩니다.
여기 성벽을 따라서 줄을 서고 있는 분들은 예약을 안 하고 오신 분들, 그리고 여기 입구에서 바로 딱 들어가는 분들은 예약을 하고 오시는 분들이거든요. 보통은 예약을 하시는 걸 꼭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예약을 안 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최소 1시간 이상을 기다리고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4유로 투자하셔가지고 예약을 한 다음에 들어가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이런 번거로움이 없으시려면 이제 투어를 신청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겠죠? 기본적으로 바티칸이 박물관이 오픈하는 날짜는 이미 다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이따가 사이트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보시면 되겠고, 매월 마지막 주 일요일이 이 녹색으로 표시된 게 무료 입장이 가능한 오전에만 오픈하죠. 이렇게. 근데 이때 사람이 줄이 너무 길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비용 너무 아끼지 마시고 여기 언제 또 다시 보실지 모르잖아요. 그죠? 이왕 가신 거 예약까지 하시고 좀 알차게 둘러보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여기 사이트 하나 첨부해 놨는데, 이 사이트에 가면 이 공식 사이트입니다. 이 박물관 안에 있는 각 파트별로 설명이 적혀져 있어요. 제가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 이 사이트거든요. 네. 여기서 이렇게 딱 누르면 이 방별로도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영어 언어를 선택할 수 있는데 영어, 이탈리아어, 스페인어, 독일어 이런 거, 아쉽게도 한국어는 없지만 여러분이 나는 좀 박물관에 대해서, 바티칸 박물관에 대해서 좀 깊게 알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이 공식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이 사이트 굉장히 유용한 사이트입니다. 티켓 예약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혼자 오셨다면 이걸로 이렇게 해서 티켓 예약, 그리고 기념품 뭐 팔고 있는지도 여러분이 한 번에 파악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가지고 얼마에 팔고 있는지. 자, 요런 것들을 미리 파악하고 오신다면 바티칸에서 기념품 구입할 때, 아, 나는 이거 나중에 꼭 한번 사야겠다. 바티칸 박물관에 방문하게 되면 이런 거 계획 세우실 때 굉장히 유용하겠죠. 책부터 시작해가지고 요 사이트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그 사이트를 기반으로 얘기를 드리는 거니까. 자, 여기에 보면은 이게 공식 지도예요. 여러분이 박물관 안에 들어가시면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내부 지도인데 제가 거기 위에 표식을 좀 해놨습니다. 빨간색과 노란색으로. 사실 이 지도만 꺼내서 보시면 이해하기가 좀 쉽진 않죠. 네, 여기가 입구예요. 입구로 들어가셔서 화장실 이런 거 있고, 에스컬레이터 타거나 아니면 계단 이렇게 뱅뱅뱅 돌면서 올라가면은 앞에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고, 여기 갈림길이 굉장히 많습니다. 박물관 내부에는. 그래서 보통은 투어를 신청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요, 이 동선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선.
바티칸 박물관은 만약에 가다가 내가 뭐 안 본 것 같아. 그래서 다시 뒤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뒤돌아오면 경비원들이 앞으로 가라고 하거든요. 일방통행이에요. 그래서 되돌아가기가 참 힘들기 때문에 그게 쉽지 않고, 그리고 박물관은 1회권이기 때문에 한번 입장하고 나면 다시 재사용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잘못 나가게 되면, 출구로 잘못 나가게 되면 내가 이걸 버리고 못 보고 가는 경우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오디오 가이드가 있긴 한데 여러분 일단 이 동선이 일단 우선 헷갈리는 것부터 시작을 해서 회화관이나 이런 데 진입하더라도 모든 작품이 오디오 가이드에 들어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가 중요한지 뭐가 덜 중요한지 이런 우선순위 정하기도 쉽지 않고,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가장 많이 투어를 신청을 해주시는 거죠. 원래는 개별 여행을 하면 가장 좋은 점이 좀 여유 있게 보고 한 작품 오래 보고 이런 것 때문에 개인적인 여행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바티칸 박물관만큼은 여러분의 이런 동선이나 설명을 위해서라도 투어는 꼭 필수적으로 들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시간과 체력 관리가 쉽지 않아요. 여기가 내가 회화관에서 만약에 1시간을 봤다면 남은 동선상에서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 여러분이 처음에 방문하시는 분은 가늠하기가 어렵습니다. 천천히 보면 진짜 하루 종일 봐도 부족할 정도의 엄청난 작품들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시간 관리 그리고 체력 관리, 의자가 거의 없거든요. 어느 타이밍에 쉬어야 될지, 어디서 화장실이 있는지, 이런 거를 여러분이 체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일방통행이잖아요. 만약에 내가 통과하고 났는데 화장실이 급해요. 그럼 다음 화장실이 30분 뒤에 있을지 1시간 뒤에 있을지 그거를 여러분이 가늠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여기 바티칸 박물관 내부 사정을 잘 알고 있는 가이드와 동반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지 않을까. 그리고 점심 식사가 조금 걸리는데 나가게 되면 못 들어온다고 말씀드렸죠. 일회용이기 때문에. 그래서 대부분은 안에서 간단하게 해결하는 경우가 있고요. 반일 투어가 요즘 많이 들으시죠. 반일 투어 상에서는 식사 시간 없이 부지런히 아침부터 쭉 달리고 이제 투어 종료 이후에 개별적으로 바깥쪽에서 식사하는 걸로 주로 진행되게 됩니다. 하루 종일 전일 투어를 하게 되면 박물관 내부에 마련된 곳에서 식사를 하게 되죠. 자, 요런 거를 기본적으로 알고 계시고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인 투어 동선은요, 이렇게 입장을 해가지고 올라가시면 회화관에 들렀다가 다시 이렇게 나옵니다. 나와서 정원에 있는 도판 같은 거 활용해가지고 시스티나 소성당에 있는 메인 작품을 설명하고, 그리고 부지런히 이동하죠. 이동할 때 여기 솔방울 정원 또 거치고 이쪽으로 동선을 내려와서 조각관, 그리고 쭉 해서 각종 촛대의 방, 뭐 카페트의 방, 그리고 이제 지도의 방, 그런 거 거친 다음에 라팔로의 방을 거쳐서 시스티나 소성당 가죠. 자, 여기가 갈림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박물관으로 다시 돌아가는 건지 아니면은 이제 베드로 성당으로 넘어갈 건지. 그래서 보통 투어 때는 베드로 성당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이 빨간색으로 칠해진 구간은 못 보고 패스하고 지나가시는 거죠. 그래도 중요한 것들은 다 이제 볼 수 있는 동선으로 보통 투어 코스가 짜여져 있기 때문에 투어를 통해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빨간색 부분은 나중에 이렇게 그 아까 말씀드린 요 사이트를 통해서 뭘 볼 수 있고 뭘 못 보는지에 따라서 여러분이 미리 파악하고 가시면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제가 기본적으로 사진을 좀 찍어 왔는데 이런 모습이죠. 그래서 이렇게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오면 이쪽으로 가면은 이렇게 쿠폴라가 보이고 여기 도판들이 있거든요. 도판. 그래서 이제 시스티나 소성당 안에서는 사진 촬영도 불가능하고 그리고 이제 설명도 불가능하기 때문에 모든 팀들이 여기서 설명을 하고 그리고 쭉 이동을 하는 거죠. 예, 공간을 하나만 열어놨기 때문에 일방통행, 거꾸로도 못 가고 일방통행으로 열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비좁은 거 보이세요? 예, 복도가 비좁습니다. 그래서 멈춰서 설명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대부분은 중요한 이야기는 간단간단하게 자리를 잡고 이야기 드린 다음에 이동하면서 보고 설명하고 이동하고 설명하고 이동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공간들을 뭐 회화관이라든지 조각관 이런 거 쭉쭉쭉 지도의 방 이런 거 보면서 지나가고 마지막에 그 시스티나 소성당에서 건너갈 수 있다는 거죠. 자, 요 사진은 또 제가 찍어 놓은 건데 요거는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투어 할 때는 볼 수 없는 이게 빨간색 라인이거든요. 여기 빨간색에 마차, 그 교황님이 타시던 역대 1호차들이죠. 네, 그런 차들이 전시되어 있는 요거 개인적으로 멋있더라고요. 혹시나 궁금하시면 제가 실전편에서 한번 사진으로 한번 담아 볼 테니까요. 가는 방법이라든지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도 대부분 못 보고 가시죠. 투어 때 여기는 요 방이거든요. 요거는 얼마 전에 유지보수를 끝내고 오픈을 했는데 요렇게 해서 조각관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이쪽 편으로는 대부분 못 가시거든요. 여러 가지 시간과 동선 때문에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요것도 제가 실전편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각. 그리고 식사를 하신다면 요런 식사, 바티칸 내부에서 자, 이거 선택의 문제. 여행은 항상 선택의 문제인데 내가 바티칸 박물관에 왔으니까 식사보다는 내가 작품에 좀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싶다. 그래서 식사를 좀 가볍게 먹고 작품 보는 시간을 늘리고 싶다 하면 과감하게 <laughs> 샌드위치 하나 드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 안에 그 마련된 식당 안에서는 개별적으로 준비한 음식은 드시지 못하지만 아까 이 바깥쪽에 도판이 있는 요런 데 야외에서는 그 여러분이 뭐 그 가벼운 샌드위치나 이런 거 준비해 오신 거 드셔도 되거든요. 네, 요것만 참고해 주세요. 식사는 간소하게. 너무 많이 먹으면 또 화장실 가고 싶고 졸리고 하니까 바티칸 박물관 투어할 때만큼은 식사를 가볍게 드시는 걸 권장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박물관에 다 둘러보고 나면 이제 시스티나 소성당에 오게 되는데 이게 메인이죠. 천장화. 미켈란젤로가 그 천장을 바라보면서 그림을 그렸던 그 오랜 시간의 노력과 어떤 힘든 점이 있었는지 이 그림의 스토리가 어떻게 되는지는 투어 때 자세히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하이라이트죠. 그래서 여기가 갈림길이 들어서게 되고요. 시스티나 소성당. 사진 촬영 금지이기 때문에 제가 특별히 여기서 지도로 이렇게 설명드리긴 좀 어려운데 아무튼 여기까지 오시면은 내가 박물관으로 돌아갈지 아니면은 베드로 성당으로 넘어갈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지난달, 이번 달 1일부터였나요? 8월 1일부터 들리는 소식에 의하면 이제는 여기서 여기로 넘어가려면 이제 단체팀이 미리 예약한 뭐 수신기 티켓이라든지 이런 게 있어야 넘어갈 수 있다고 그런 정보를 들었는데 제가 한번 가서 실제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개인 여행자가 이 성당으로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 없다면 이 거꾸로 돌아서 이렇게 여기서 시스티나 소성당이죠. 이렇게 건너가면 5분도 안 걸리는데 다시 돌아가려면 이렇게 삥 둘러가야 돼요. 박물관으로 빠져나와서 성벽을 타고 와서 베드로 광장까지 왔다가 줄을 서고 입장을 해야 되는데 이게 보통 1시간은 잡으셔야 되죠. 1시간. 그러니까 이렇게 5분 만에 갈 거를 1시간 돌아가야 되는 그 번거로움이 개인 여행자분들에게는 있지 않을까. 그래서 여기 굉장히 중요한 파트입니다. 시스티나 소성당. 제가 이번에 실전편으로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체 투어 때는 이렇게 점프하는 거죠. 이렇게 점프해가지고 바로 베드로 성당 둘러보시고 그리고 베드로 광장으로 나가는. 자, 베드로 성당 관련된 사이트는 자, 아까 이건 박물관 관련 사이트였죠. 제가 이것도 하나 더 추가해놨는데 요 사이트가 공식 사이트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베드로 성당 운영 시간이죠. 그 10월 1일부터 3월 31일 동절기에는 아침 7시부터 6시 반까지, 그리고 이제 하절기에는 7시부터 이제 19시까지.
이렇게 둘러보실 수 있고요. 여기 보면 이제 제가 여기 첨부해 놨는데 미사 시간, 평일과 주말, 보통 이게 평일에 17시 미사를 많이 참여하시죠. 라틴어와 이제 성가도 부르는 행사가 있고, 이 베드로 성당, 교황님이 계시는, 교황님을 직접 아련할 수는 없지만 평일 미사, 가장 중요한 카톨릭에서 가장 중요한 성당 안에서 이 미사에 참여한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미사가 진행되는 위치, 카테드라 하면 이제 전면부거든요. 전면부에서 이제 진행하고, 여기 각종 카펠라에서 위치를 잘 확인하시고 미사에 참여해보는 것도 특별한 경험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이제 쿠폴라라고 지붕에 올라갈 수 있거든요. 여기 선물샵도 있지만 요 파트 쿠폴라는 올라가시면 요런 모습이죠. 작은 컵을 엎어놓은 모양 같다고 해서 쿠폴라라고 부르는데 지붕이죠. 여기 운영시간 잘 확인하시고요. 네, 동절기 10월 1일부터 3월 31일은 7시 30분부터 17시. 다만 비가 오거나 좀 이렇게 올라가면 좀 위험하다, 미끄러지거나 이렇게 위험한 상황이 있거나 강풍이 불거나 이러면은 밑에서 폐쇄할 수도 있어요. 날씨에 따라서. 근데 이게 올라가는 게 쉽지 않습니다. 보시면은 입장료가 발생하는데 성당 자체는 무료지만 요거는 입장료가 계단이 551계단이거든요. 걸어 올라가면 처음부터 끝까지를 걸어 올라가면 8유로. 엘리베이터가 한 200계단 올라가 줍니다. 231계단 올라가 주죠. 그럼 2유로 추가하면 올라가서 320계단은 그래도 걸어 올라가야 되는데 221를 줄여주는 거죠. 그러면 10유로가 되게 되겠습니다. 전 개인적으로 이거 권장드립니다. 10유로짜리. 그래서 이쪽에 들어가서 내가 엘리베이터를 함께 포함된 거를 할 건지 아니면은 다 걸어갈 건지 요거를 나중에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올라가면 제가 2000 <laughs> 오래된 사진이네요. 2014년도 여기가 중간 잠깐 쉴 수 있는 데고 또 올라가면은 여기 위에 올라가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죠. 네. 한번 좀 올라가 보기를 권장드립니다. 체력만 되신다면. 그리고 베드로 광장 가시면 여기 제가 사진도 찍어놨는데 우체국에서 엽서도 쓸 수 있고 이게 우체국이거든요. 임시 건물. 네. 그리고 나서 그 국경에서 다리 하나. 이 바티칸과 이탈리아가 나라가 다른 거죠. 이것도 투어 때 설명드리는데 그 다른 데는 다 성벽이 쳐져 있는데 베드로 광장 쪽만 바닥에 그 하얀색 선으로 이렇게 칠해져 있거든요.
여기 부분이죠. 요 부분. 요 부분이 색깔로 칠해져 있어요. 여기서 왼발은 바티칸, 오른발은 이탈리아 이렇게 해서 사진 찍는 것도 의미가 있지 않을까. 우체국에서 엽서를 쓰는 걸 권장드리는 이유가요. 이탈리아와 나라가 다르다 보니까 우표도 다르고 도장도 바티칸 도장을 찍어서 와줘요. 나라가 다르지만 여권의 도장을 찍어주는 게 아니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바티칸의 도장을 유일하게 받을 수 있는 게 엽서를 쓰는 겁니다. 오랜만에 손글씨 한번 써보시고. 그래서 국가명은 사우스 코리아 영어로 적어주시고 나머지는 다 한글로 적으시면은 국가만 분류되면 그 한국 사람이 우리나라 분들이 보는 거기 때문에 편안하게 집까지 배송이 됩니다. 보통 2주에서 3주 정도 걸리는데 저도 바티칸 갈 때마다 기념으로 한 번씩 쓰기도 하거든요. 요런 우표 한번 붙여가지고 요런 데서 한번 써보시면 바로 옆에 노란색 우체통이 있습니다. 넣으시면 2, 3주 뒤에 도착하는. 자, 우표 가격과 뭐 엽서 가격 합쳐도 5유로 안에서 해결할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기념으로 한번 써보시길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있고 여기가 출구. 그래서 들어가게 되면 여기에 성물샵이 있고 쿠폴라 올라가는 길이 있고 그렇게 되겠고요. 이게 광장을 쭉 나오면 여기가 이제 화해의 길이라고 이렇게 쭉 나 있죠. 그러니까 이쪽이 천사의 성 방향이고 이쪽으로 가면 베드로 광장 방향이고, 여기 라인이 그 조명 켜지면 굉장히 아름답거든요. 나중에 꼭 한번 사진도 찍어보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회랑 안에서 찍어도 사진 멋있게 나오고요. 정리해드리면 바티칸 박물관은 크게 이렇게 세 가지 파트로 기억을 해줄 수가 있고요. 바티칸 박물관과 시스티나 소성당이 묶여있고 베드로 성당이 이렇게 묶여있고, 그래서 입구 출구, 입구 출구 이렇게 되게 되는데, 웬만하면 투어를 신청을 하셔가지고 한 번에 다 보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박물관만 따로 보고 또 성당만 따로 보기에는 또 쉽지 않잖아요. 그죠? 동선도 그렇고 여러 가지 시간적인 부분이나 체력적인 부분을 고려해서 현지 투어를 꼭 한번 신청해 보시는 걸 권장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나라에도 이런 투어들이 있으니까 전일 투어나 반일 투어 여러분 체력 고려해서 신청 많이 해주시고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이론편으로 간단하게만 언급을 드렸는데 언젠가 이제 얼마 안 남았죠? 3일 뒤에 로마에 가게 되면은 실전편 영상으로 한번 제가 좀 더 생생하게 담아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바티칸 여행 준비 잘 하시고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는 범위 안에서 정확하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네.